이번에는 1등급 도전 문제인데 그렇다고 해서 선생님이 너무 어렵거나 너무 꼬아놓은 그런 문제는 안 넣었어요. 그냥 어느 정도 적당한데 우리가 공부한 내용에서 약간 더 발전된 내용들 그런 것들만 넣었습니다. 알겠죠? 공부해 보시면 좋아요. 자, 일단 첫 번째 보시면 또 3차가 나왔어요. 그쵸? 3차 다항식인데 난이도가 좀 높은 게 이제 3으로 나누어 떨어진다. 3으로 나누어 떨어진다는 얘기는 여기 근이 x-3이 있고요. 그 다음에 허근이 두 개가 있죠. 그러면 x-알파, x-알파의 세제곱 이렇게 되는데 여기서 중요한 건 ABC가 실수라는 거예요. ABC가 실수니까요. 우리가 이제 근의 이게 뭐야? 근과 계수의 관계에 의해서 3하고 알파하고 알파의 세제곱을 더하면 이게 마이너스 a가 되죠. 그 다음에 세 개 다 곱한 거 3 알파 알파의 세제곱을 곱해도 마이너스 c야. 자, 얘들 다 실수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당연히 이것도 실수가 되고 얘도 실수가 돼야 된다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럼 합도 실수고 곱도 실수가 되는 건 우리가 켤레 복소수다. 그쵸? 그러면 켤레 복소수인데 알파하고 알파의 세제곱이 켤레란 말이야. 켤레. 자, 근데 중요한 게 있어요. 이게 이제 켤레라고 했다라고 하면 이게 켤레가 되는 과정을 이제 이거 어떤 켤레 복소수 뭔지 찾아야 되잖아요. 근데 선생님은 여러분들한테 지금 시험 직전이기 때문에 그거 과정을 증명해 주는 것보다 이게 더 나을 것 같아. 앞으로 세제곱해서 켤레 복소수가 된다라는 건 i하고 마이너스 i다. 요걸 외워두세요. 알겠죠? 그러면 이 문제가 금방 풀리는 거야. 오, 내가 세제곱은 켤레 복소수가 이건 줄 알았어. 그러면 하나가 i고 하나가 마이너스 i구나. 그러면 이 문제는 금방 풀리는 거죠. 알겠어요? 요걸 외워두라고 쌤이 그냥 집어넣은 거예요. 그럼 여기다 이제 4 집어넣으면 뭐가 되죠? 1 곱하기 4 마이너스 i 그 다음에 4 플러스 i 이렇게 되겠죠. 그럼 얘가 10 얼마죠? 17이죠. 17. 그쵸? 그러면 17 이렇게 됩니다. 자, 그 다음 얘도요. 뭐 앞에 거랑 거의 똑같지만 그냥 조금 복잡해. 그런 정도야. 그쵸? 너무 힘들고 그러진 않지. 자, 우리가 항상 아는 건 얘를 보고 아하, 우리가 x의 세제곱이 마이너스 1이라는 얘기면 오메가의 세제곱이 마이너스 1이다. 뭐 이걸 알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오메가, 그 다음 뭐예요? 오메가 제곱 마이너스 오메가 플러스 1은 0이다. 물론 여기다 바를 붙여도 똑같고 이게 이제 기본이라고 그랬죠. 자, 그러면 요 식을 가만히 보니 요건 뭐예요? 요거 마이너스 1 오메가는 요거 부호 반대니까 이거 1로 넘겼다는 소리죠. 그럼 얘는 오메가의 제곱이 되겠네. 그럼 얘는요? 얘는 요 두 개니까 얘를 넘기면 얘는 오메가가 되겠네. 마찬가지로 얘는 오메가 바가 되겠죠. 그럼 바만 붙이면 되니까 얘는요? 얘는 보니까 요 앞에 두 개 있죠. 요 두 개를 잘 이 두 개를 오른쪽으로 옮긴 거예요. 그렇죠? 물론 바를 붙였지만 똑같은 식이니까. 자, 그럼 얘가 1이란 거 알았지. 그러면 식이 끝났죠. 이게 fn이 뭐 특별한 게 아니라 오메가의 2n, 그 다음에 오메가의 n, 그 다음에 오메가 바의 n, 그 다음에 1. 이걸 이제 넣어보란 얘기인데, 여러분들한테 알고 싶은 건, 얘기하고 싶은 건 뭐냐면, 요렇게 요게 마이너스 1일 때 있죠? 이럴 때는 주기가 보통 6이야. 그런 건 미리 알고 여러분들이 문제를 푸셔야 된다고. 그래서 이걸 한번 집어넣어 보는 거야. 이게 공부를 많이 한 사람 감을 잡고 있단 말이야. 그래. 이건 언젠가는 6에서 반복이 될 거야. 그래서 나는 쓸 거야. 이렇게 오메가 바 플러스 1 이렇게 한번 써. 그 다음에 2. 자, 2는 오메가의 4제곱, 그 다음에 오메가의 제곱, 그 다음 오메가 바의 제곱 플러스 1이야. 자, 얘는 바꿔서 이제 마이너스 오메가야. 이제 바꿀 수 있는 건 바꿔놔야죠. 그러면 3. 3은 다 마찬가지 오메가의 6이야. 그 다음에 오메가의 3이고, 오메가 바의 3이고 1이야. 자, 이제 다 바꿀게. 바꾸면 얘는 마이너스 1의 제곱이 1이고 얘는 마이너스 1이고 얘는 마이너스 1이죠. 아, 그럼 0이다. 됐죠? 뭐라고요? 1이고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이고 마이너스 1이니까. 자, 아직까지 더 가야 돼. 4 했어요. 그러면 오메가의 8개. 그 다음 오메가의 뭐야? 4개. 그 다음에 오메가 바의 4개 플러스 1이야. 자, 그러면 여기는 보시니까 여기에다가 제곱이 된 거야. 그러면 오메가 제곱. 얘는 보니까 여기다 오메가 하나 더 곱한 거야. 그쵸? 그러면 마이너스 오메가, 마이너스 오메가 바 플러스 1. 이렇게 되는 거죠. 그쵸? 자, 지금도요. 눈에 보이는 거 좀 지울 거 있으면 지워도 좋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지울 거 있으면 지우라고. 아, 그 다음에 지금 더 지울 게 없나요? 뭐 이렇게 지울 게 있잖아요. 그쵸? 이렇게 지워주세요. 자, 그 다음에 아직은 이제 조금 더 간다 이거죠. 좋아. 그러면 또 갑시다. 이게 만약에 6제곱 이 주기가 6이라는 걸 모르고 풀잖아. 그러면 이게 겁난다니까. 이건 내가 지금 잘하고 있는지 아닌지도 모르겠고. 그쵸? 그러니까 10, 5, 그 다음에 오메가 바의 5 플러스 1이야. 자, 그러면 얘도 여기에다가 다시 오메가 이게 뭐 이렇게 할 필요 없고 얘는 뭐예요? 오메가 세제곱에 세제곱하고 오메가죠. 그럼 이게 마이너스 오메가죠. 마이너스 오메가. 아, 그 다음에 얘는 마이너스 오메가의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오메가 바의 제곱 플러스 1이야. 또 지울 게 있는지 보고 지워냅시다. 자, 뭐가 좀 지울 게 있습니까? 너 하나 지우겠네요. 그쵸? 그럼 너도 하나 지우겠네. 이렇게 지워주세요. 자, 아직 뭐, 아직은 모르겠네요. 그쵸? 이제 조금 남은 거 조금만 더 하시면 돼요. 자, F의 6이다. 6이면 오메가의 6 하면 12, 그 다음 오메가의 6이고, 그 다음 오메가 바의 6이고 1이죠. 그러면 얘는 오메가 세제곱에 4개니까 플러스 1로 가고요. 얘도 1이고 얘도 1이고 1이네. 아, 그러면 4다. 오호. 그러면 선생님 7도 해요? 아, 되는지 봐야지. 아직은. 여러분들이 아직 안 해봤잖아. 그쵸? 또 해보는 거야. 오메가에 14, 그 다음 오메가에 7, 오메가 바에 7, 그 다음 1. 자, 그럼 14는 오메가 세제곱에 2하고 오메가의 제곱이다. 그쵸? 그러면 오메가의 제곱이 되겠고 얘는 여기다 오메가 곱한 거니까 오메가. 그 다음에 얘는 오메가 바 플러스 1인데 오호, 보니까 진짜 다시 반복되네. 됐다. 그러면 너는 이제 신경 쓰지 말고 여기 안에서 내가 해결을 보자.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죠. 자, 지금 남은 걸 보니까 일단은 오메가 제곱이 두 개가 남았고 오메가가 두 개가 남았는데 그러면 2에 오메가의 제곱 마이너스 오메가죠. 근데 우리가 이미 오메가의 제곱 마이너스 오메가는 이게 마이너스 1이란 걸 알고 있죠. 그러면 얘가 마이너스 1이야. 이렇게 푸는 거죠. 그러면 숫자도 지금 보니까 1, 하나, 둘, 셋, 넷, 여덟. 그쵸? 그럼 8에 요거 마이너스 2니까요. 8 빼기 2 해서 6이 되겠군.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이게 6개가 한 주기인데요. 그쵸? 그럼 80까지 가세요. 이런 소리잖아. 80까지. 그러면 80을 뭘로? 6으로 나누는 거죠. 그러면 6, 그 다음 얼마죠? 6, 6, 3, 18 하면 78에 나머지가 2가 남네요. 그쵸? 나머지가 2가 남아요. 그럼 여러분들이 이제 계산만 좀 정리를 하면 되죠. 요 두 개는 우리가 처리를 해야 된다는 얘기지. 좋아요. 그러면 요거를 살짝 지운 걸 다시 두고 요 두 개만, 두 개가 남았으니까 요 두 개는 정리를 해야 된다. 자, 정리할 거 뭐 그렇게 있나요? 그쵸? 요 제곱하고요. 그 다음에 남은 거 볼게요. 2 오메가 제곱, 그 다음에 오메가 바하고 오메가 바의 제곱 플러스 2. 자, 요거 있죠. 요거 정리 좀 하라는 얘기지. 자, 이거 정리하시고요. 그 다음에 숫자도 아까 뭐예요? 한 주기가 6인데 지금 13주기니까 뭐예요? 13 곱하기 6 더하기 이거 하시면 되죠. 그쵸? 선생님, 이거 뭐예요? 바하고 뭐 이 숫자가 다 나온 것 같은데? 이거 계산해야죠? 자, 이것도 여러분들 쉽게 바하고 정리를 할 수 있는 건 충분히 하셔야 되죠? 얘 보시면 어떻게 되죠? 여기 오메가가 하나 있고 오메가 바 이렇게 얘 하나 쓴 거예요. 아니, 제곱이네요. 제곱. 자, 제곱. 제곱이면 어떻게 바꿔야 되죠? 이 제곱이면 우리 알잖아. 그쵸? 제곱이면 오메가 마이너스 1이라고. 자, 그럼 제곱이면 2에 오메가 마이너스 1. 자, 오메가 바에 얘도 오메가 바 마이너스 1. 자, 이렇게 바꾸는 거죠. 그러면 2에 오메가가 있고 오메가 바도 두 개죠. 그쵸? 그리고 마이너스 이렇게 없어지죠. 아까 두 근의 합 우리 공부했죠? 오메가하고 오메가 바. 자, 오메가 바. 요 합이 뭐죠? 1이죠. 1. 그럼 여기 1이 되겠다. 이렇게 계산하면 되죠. 그러면 계산을 하시면 <clears throat> 이게 얼마죠?
여기서 보시면 여기서 1이, 여기 1이 있고 여기 1이 하나 남아있죠. 그쵸? 그러면 전체가 1이네요. 그쵸? 그러면 여기가 얼마였죠? 6, 3, 18에 78에다가 1을 더하면 79가 정답입니다. 자, 여기 13번도 마찬가지인데요. 13번. 이제 아하, 요거 주기, 아, 여기 마이너스 1, 그럼 주기가 6 정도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셔야 돼. 자, 근데 여기는 조금 또 특이해. 그리고 앞에 숫자가 바뀌죠. 그러나 여러분들 연습해 보시면서 이렇게 숫자가 바뀌어도 충분히 풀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돼. 자, 보시면 1 넣으면 오메가, 그쵸? 2 넣으면 2의 오메가의 제곱, 그 다음에 3 넣으면 3의 오메가의 세제곱, 이렇게 되겠죠. 됐나요? 자, 오메가의 세제곱 마이너스 1이니까 마이너스 3으로 바꿀게요. 됐나요? 자, 그 다음에 4를 넣으면 여기다 쓸게요. 4제곱, 그 다음에 앞에 4죠. 그 다음 5에 오메가의 5제곱, 그 다음에 6. 맞죠? 6. 여기 왜 마이너스 3이냐? 아, 3이 앞에 곱해져 있어서 마이너스 3이죠. 그 다음에 여기는 6이죠. 그냥 6. 이제 이거 계산을 여러분들 충분히 아까 했던 것처럼 하면 되니까요. 자, 그리고 4제곱은 이제 마이너스 오메가 이렇게 되고, 얘도 마이너스 오메가의 제곱 이렇게 되겠죠. <clears throat> 자, 요렇게 한 세트라는 걸 알 수 있단 말이야. 이제 눈치를 챘으면. 그 다음에도 마찬가지 숫자가 선생님 바뀌면 이건 좀 달라지는 거 아니에요? 자, 봐요. 7에 그 다음 오메가가 되고 8에 오메가의 제곱이 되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9가 되는 거야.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10에 마이너스 오메가 마이너스 11 오메가의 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12 이렇게 된다고요. 그러니까 요거 다 더해 보세요. 이렇게 더하면 마이너스 3 오메가에 마이너스 3 오메가의 제곱에 플러스 3 이렇게 되죠. 그쵸? 근데 요거 이거 어디서 봤죠? 이거. 다시 한번 여러분들 이제 지겹지? 맞아? <clears throat> 이렇게 되면 오메가 마이너스 오메가 플러스 얼마? 1은 0 이렇게 되죠. 그쵸? 자, 그러면 여기서 오메가의 제곱은 오메가 마이너스 1이니까 여기다 넣어. 그러면 마이너스 3 오메가 마이너스 3에 3 마이너스 1 플러스 3 이렇게 되겠죠. 맞나요? 그쵸? 자, 그러면 여기서 계산을 해보면요. 마이너스 6 오메가에 마이너스 마이너스 하니까 플러스 6이 되겠지. 그쵸? 자, 그러면 이걸 다시 한번 써볼게요. 마이너스 6을 묶어내면 오메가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겠지. 그쵸? 근데 여기서 보면 여기는 실수고 오메가 바로 표현하라 했잖아. 우리 다시 한번 우리 오메가 더하기 뭐야? 오메가 더하기 오메가 바가 얼마라고요? 1이라고요.
자, 이걸 가지고 여기 보시면 오호, 그러면 여기서 우리는 오메가 빼기 1이 마이너스 오메가 반줄 알죠? 그럼 요거에다가 얘를 집어넣으면 6 오메가 바가 한 세트란 얘기야. 이거 계산해도 마찬가지인 거 알겠죠? 여기 계산하면 마이너스 3 오메가, 여기 하면 마이너스 3 오메가의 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3 이렇게 똑같이 나온단 말이야. 자, 그러면 한 세트가 계산하면 6 오메가 바가 되는데 이게 총 몇 개 있냐라고 하면 또 100으로 나누면 그쵸? 6으로 하면 6, 1은 6, 6, 6에 36 맞지? 그럼 96이 될 거 아니야? 그럼 4개가 남은 거란 말이지. 이해 갔어요? 그러면 16세트야. 그러면 6 오메가 바 곱하기 16에 4개는 앞에 4개가 하나, 둘, 셋, 넷이지. 그쵸? 요것만 좀 정리하시면 되겠죠. 그러니까 마지막에 항상 요렇게 정리하게 문제가 나옵니다. 자, 오메가, 그 다음에 그러니까 여기까지 계산하는 거야. 여기 지금 4개, 그쵸? 4개, 100까지 가니까 4개 하면 오메가 2 오메가 제곱 마이너스 3, 이게 계산을 여기다 해야지 그냥. 마이너스 3 오메가, 그 다음에 2 오메가의 제곱 마이너스 3 이렇게 되겠지? 오, 미안, 미안, 미안. 이게 지금 그렇다고 해서 이걸 그대로 쓰는 건 아니다. 그치? 왜냐면 이건 숫자 앞에 n이 있잖아. 이 조심해야 되겠다. 그쵸? 뒤에 4개가 뭐가 남았죠? 97, 98, 99, 그러니까 F에 얘기하는 거야. F의 97하고 F의 98하고 그 다음에 F의 99, 그 다음 F의 100 요렇게 남았단 말이지. 그쵸? 그러니까 요 4개의 값을 진짜 넣어야지. 그쵸? 그러니까 97은 요 앞에다 치는 거죠. 그러니까 97 오메가, 98 오메가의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99 이렇게, 그 다음에 뭐예요? 마이너스 100 오메가 이렇게 됐나요? 이렇게 계산을 할 수 있어야 된다는 얘기지. 자, 그러면 여기 계산을 하면 얘가 96 오메가 바죠. 자, 우리가 이제 오메가 바로만 정리하면 끝나는 건데, 자, 일단 정리를 해볼게요. 얘하고 얘하고 계산하면 일단 98 오메가의 제곱 쓰고요. 요거 계산하면 마이너스 3 오메가, 그쵸? 오케이. 마이너스 3 오메가 마이너스 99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이게 제곱하고 얘를 다 바로 바꿔야 되잖아. 쌤이 자, 다시 한번 x의 세제곱, 여러분들 항상 연습해야 돼. 이게 마이너스 1이잖아. 마이너스 1이 나왔죠. 자, 그럼 다시 한번 여기 플러스 1로 가고요. x 플러스 1이 되고 x제곱, 이건 외울 필요는 없지만 이렇게 적어보면 오메가하고 오메가 바가 1이고 오메가 곱하기 오메가 바가 1이가, 그쵸? 그 다음에 오메가 바의, 아니, 오메가의 세제곱이 마이너스 1이고요.
그 다음에 오메가의 제곱은 오메가 분의 마이너스 1이죠. 요 지금 오메가로 양쪽을 나눈 거야. 그럼 여기서도 봐요. 오메가는, 자, 봐요. 아니, 오메가 바는 오메가 분의 1 이렇게 오메가로 나눈 거야. 그치? 그럼 요 식을 보세요. 그럼 여기 이제 부호가 달라져 있지. 이렇게. 그러면 오메가의 제곱은 마이너스 오메가 바다. 이렇게 바꿀 수 있지. 그러니까 우리가 바꿀 걸 지금 얘를 이제 바꿔보는 거야. 어떻게 한다고요? 얘를 해보면 마이너스 98 오메가 바가 된다는 얘기지. 그 다음에 3에 이 오메가도 이 오메가는 어떻게 되죠? 1 마이너스 오메가 바가 되겠죠. 마이너스 99 이렇게 된단 말이야. 자, 그러면 마이너스 101 오메가 바에, 그쵸? 마이너스 101 맞나요? 마이너스 101인가요? 아, 플러스네요. 여긴 플러스니까 마이너스 95 오메가 바. 그 다음 마이너스 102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런데 앞에 요게 하나 더 남아있죠. 그럼 얘랑 얘랑 계산하면 오메가 바가 되겠죠. 오메가 바. 그 다음 마이너스 102가 되겠죠. 마이너스 102. 자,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A 값이 마이너스 102고요. 그 다음 앞에 1이니까 103이 답인데, 자, 여러분들 요런 거 지금 선생님 풀어주느라 시간이 걸렸지만 여러분들 혼자 풀면 오히려 더 빨리 풀 수 있는 거야. 정리해 보세요. 자, 그 다음에 14번 볼게요. 14번. 자, 14번도 좀 특이한 문제야. 자, 요건 좀 특이한데, 요거는요, 사실 뭔가 약간 좀 어렵다 싶으면 그냥 넘어가도 되고요. 궁금하다. 그럼 공부를 하셔도 돼. 이건 좀 특수한 문제인데 요런 것도 있다. 근과 계수의 관계가. 한번 보세요. 자, 여기 위에 점이니까 대입한다. 그러면 a 플러스 b 플러스 10은 0이다. 요렇게 식이 하나 나오겠죠. 자, 그 다음에 두 3차 방정식이 있는데 공통근 문제가 나온단 말이에요. 두 개의 공통근을 가진대요. 자, 그러면 여기 공통근을 쓰면 알파, 베타라고 할게요. 그럼 여기도 알파, 베타라고 할게요. 근데 여기 근 하나가 감마야. 여기는 뭐 오메가 이렇게 쓸게요. 근이. 자, 그러면 우리가 이 근과 계수의 관계에 의해서, 왜냐면 여기 보시면 지금 A하고 B를 뭔가 좀 찾아야 돼. 그쵸? 아, 그래서 이게 지금 마이너스 A가 되겠고, 얘도 근과 계수의 관계를 써보면 여기는 마이너스 B죠. 그쵸? 왜냐면 내가 A 플러스 B를 문제에서 써야 되거든. 이게 마이너스 10이라는 거 써야 되니까 이렇게 써놓고, 그 다음에 요거는 곱은 보니까 쓰여져 있네요. 그쵸? 그래서 곱을 또 써보는 거야. 알파, 베타, 감마. 자, 이것이 마이너스 2고요. 얘도 알파, 베타, 오메가. 이것이 얼마냐? 이게 마이너스가 아니라 플러스 10이에요.
자, 그러면 얘랑 얘랑은 관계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이것도 마찬가지로 한번 해볼게요. 두 개 한번 더 해볼게. 그러면 더하면 2에 알파 플러스 베타가 되겠고, 그 다음에 여기 감마가 있고 오메가가 있죠. 자, 그것이 마이너스 a 플러스 b죠. 자, 그러면 얘는 이제 10인 건 알았죠. 자, 우리가 이제 식을 조금씩 조금씩 이제 정리해 나가는 걸 보세요. 얘하고 얘 있잖아요. 이 두 개. 이 두 개를 선생님이 한번 나눠볼게요. 나눠볼게. 자, 나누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오메가분의, 아니, 그러니까 감마분의 오메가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5가 되고, 그러면 이 오메가가 마이너스 5 감마가 되겠죠. 그쵸? 아, 그러면 식을 살짝 살짝 조금씩 바꿔가면서 문제를 풀어보는 거야. 지금 우리가 안 쓴 게 요것도 있죠. 요거 쓰려고 하는 거야. 요거는 뭐냐면 두 개씩 두 개씩 두 개씩 곱하는 거죠. 그쵸? 자, 봐요. 알파, 베타, 베타, 감마, 그 다음 감마, 알파. 자, 요것이 얼마야? 그러면 자, 감마, 감마, 알파. 자, 이것이 얼마냐 그랬더니 마이너스 1이죠. 자, 요건데 우리가 지금 여기서 식을 조금 요걸 가지고 문제를 풀어야 되거든요. 여러분들 이게 처음 푸는 사람은 이게 사실 쉽진 않아요. 이 오메가 대신에 마이너스 5 감마를 넣어. 그러면 2에 알파 플러스 베타하고 요거랑 요거 계산하면 마이너스 4 감마가 10이 나오지. 그쵸? 그러면 알파 플러스 베타는 넘겨서 2로 나눈 거야. 2 감마 플러스 5 요렇게 식이 하나 나오지. 그쵸? 근데 여기서도 한번 봐봐. 여기서도 쌤이 이제 알파 베타 요 감마로 묶어낼 거야. 그럼 알파 곱하기 베타가 있고 감마를 묶어내면 알파 플러스 베타가 있겠죠. 여기가 이제 마이너스 1 이렇게 되는 거죠. 여기까지 왔지? 자, 그러면 이제 봐라. 이 알파 플러스 베타 대신에 얘를 여기다 집어넣는 거야. 2에 감마 플러스 5라고 집어넣는 거고, 요 곱은요, 여기 있죠. 여기. 봐. 알파 플러스 베타는 감마 마이너스 이렇게 되죠. 그쵸? 요게 감마 마이너스 2 이렇게 되잖아. 그치? 자, 이제 여기가 감마로 해서 요 식이 완성된 거야. 그러면 이제 3차 방정식이 됐지. 그쵸? 자, 이거는 사실은 너무 어려운 문제예요. 이거는 시험장에서 사실 못 풀어. 그러니까 미리 한번 풀어보고 혹시나 한번 이런 비슷한 게 있으면 여러분들이 풀으라고 쌤이 알려주는 거예요. 자, 양변에 감마를 곱하세요. 그럼 마이너스 2에 그 다음에 요거 전개하면서 감마를 곱해볼게요. 2 감마의 세제곱, 그 다음에 5 감마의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감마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자, 좌변으로 다 넘겨서 정리를 할게요. 5 감마의 제곱 플러스 감마 플러스 2죠. 자, 이거 인수분해가 되겠지. 그쵸? 왜냐면 여기 5가 있고 요 마이너스를 요 마이너스 2네요. 마이너스 2로 이게 마이너스 1을 넣으면 되지. 그쵸? 그러면 감마 플러스 1이고 여러분들 이건 조립제법 안 해도요. 이게 빨리 쓸 수 있어야 돼. 이렇게 2 감마, 그러니까 3이 나와야 되니까 3 감마, 그 다음에 마이너스 2가 나와야 되니까 마이너스 2. 자, 이렇게 쓸 수 있다. 자, 그러면 얘도 인수분해가 또 되네. 2 하고 2 감마 감마 여기 플러스 2 마이너스 1. 자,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이 감마가 마이너스 1일 수도 있고 2분의 1일 수도 있고 마이너스 2일 수도 있어요. 그쵸? 근데 두 근, 뭐예요? 공통근이 아닌 나머지 근인데 우리가 지금 나머지 근이 여기에 있잖아요. 여기에. 그러면 여기에 맞춰서 이제 오메가도 만들 수 있죠. 여기가 5가 되겠고 2분의 1 하면 마이너스 2분의 5가 되겠고 마이너스 2 하면 10이 되겠죠. 그럼 합이 최대는 요게 되겠네. 더하면 8. 자, 요거는 조금 어려웠다. 이렇게 인정. 그러나 한 번은 풀어볼 만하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자, 그 다음에 15번은 오히려 더 좋은 문제 같아요. 선생님 볼 때는 15번 같은 문제는 잘 풀어내는 게 중요해요. 자, 왜냐하면 우리가 평소에 공부했던 그 내용 그대로 그냥 푸는 거야. 자, 보시면 일단은 딱 0이 되는 거, 그쵸? 오케이. 0이 되는 거 찾아야 되니까 이게 이제 뭘 집어넣으면 0이 될까 이렇게 보는 거죠. 문자를 집어넣을까 아니면 1이나 마이너스 1을 집어넣을까 이렇게 보는 거야. 자, 봤더니 b제곱 이런 거 사라지려면 여기 마이너스 1이면 되네 한번 생각해 보는 거야. 마이너스 1이면 마이너스 2a도 사라지겠네. 그러면 사라지겠다. 이렇게 느낌으로 가져가는 거야. 그럼 마이너스 1. 자, 이거는 여러분들 문자를 집어넣을지 판단하는 건 문제를 자꾸 풀어보면서 연습하는 거예요. 자, 1, 그 다음 1 마이너스 2a, 그 다음에 b제곱 마이너스 2a, 그 다음에 b의 제곱 이렇게 되시고 1 내려오고 마이너스 1에서 마이너스 2a, 그 다음에 2a 하면 b의 제곱 마이너스 b의 제곱해서 빵 이렇게 되겠지. 자, 그러면 x 플러스 1이 되고 x제곱 마이너스 2ax 플러스 b의 제곱 똑같이 푸는 거잖아. 그쵸? 인수분해가 약간 복잡했다고 보이게 만들어 놓은 거지 사실은 이렇게 풀고 그 다음 뭐야? 서로 다른 세 실근. 자, 이 조건이 그대로 똑같이 앞에 문제랑 똑같은 문제야. 여기 지금 근이 하나가 마이너스 1이 있으니까 여기다가 집어넣었을 때는 0이 되지 않게 만든다. 그래서 1 플러스 2a 플러스 b의 제곱. 자, 이것이 절대 0이 되면 안 된다. 이런 식이 하나 있겠죠. 이해가요? 그 다음에 문제를 보면 이것뿐만 아니네. 하나 더 해야지. 그쵸? 당연히 판별식 d 있죠. 4분의 d 하면 뭐죠? 반의 제곱 마이너스 ac. 자, 이것이 어떻게 된다? 0보다 지금 서로 다른 세 실근이니까 0보다 커야 되겠죠. 그러니까 이 조건, 이 두 개는 당연히 쓰는 거야. 근데 여기다가 이 문제가 조금 어려운 거는 뭐예요? 정수 AB에 대해서 뭐 이 순서상 찾으라 그래서 한 단계 더 나간 거죠. 그쵸? 그러니까 요런 문제는 한 단계 더 나간 문제지만 충분히 연습해서 풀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보세요. 그 다음에 그럼 선생님이 이제 정리할게요. 지금 세 근의 합이 마이너스 11이잖아. 근데 하나가 마이너스 1이잖아요. 그럼 나머지 두 근은 마이너스 10이란 얘기죠. 그러면 두 근의 합이 지금 2a잖아요. 2a. 그게 마이너스 10이니까 a는 마이너스 5가 되겠네. 그러면 이제 a가 마이너스 5라는 걸 집어넣어 볼게요. 자, a가 마이너스 5를 넣어보면 여기다가 집어넣어야죠. 마이너스 5를. 그러면 b의 제곱은 절대 뭐가 아니다. 어? 9가 아니다. 그럼 b는 절대로 플러스 마이너스 3이 아니다. 오케이. 그러면 이 범위 안에 3하고 마이너스 3을 빼. 이런 소리야. 그쵸? 여기도 마찬가지 집어넣었더니 25가 b의 제곱이다. 이렇게 되네. 그럼 b의 범위가 마이너스 5에서 플러스 5예요. 이렇게 나오겠네. 오케이. 그러면 이제 거의 끝났죠. 맞아요? 순서상의 개수를 찾으세요 하면 요 사이에 있는 거 a는 이미 그냥 정해져 있어. 얼마라고요? A는 마이너스 5라고 정해져 있으니까 자, b가 몇 개냐 물어보는 건데 요 사이에 있는 b는 마이너스 4부터 마이너스 3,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0 해서 쭉 있을 거 아니야. 1, 2, 3, 4 뭐 이렇게 있을 건데 일단은 3은 날려야죠. 맞아요? 3은 날려야 되겠지. 왜냐하면 여기 범위 없으니까요. 맞나요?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요렇게 푸는 과정이 정확하게 푸는 겁니다. 알겠죠? 잘 정리해 보세요.